너 원래 브이로그 찍을 때 캠코로, 캠코로 <laughs> 발음.
맛있겠다, 진짜. 이거를 아래를 누르면 켜져.
오.
이건 내가 좋아하는 가수 뮤비도.
어, 나 인스타에서 본 것 같아.
어, 맞아, 그거야.
어, 어, 뭔지 모르겠다. 어려워 보이는데, 뭔가?
어.
응.
근데 이거 컨트롤 너무 어렵지 않아?
<laughs> 아, 진짜 어려워.
나 이거 못하겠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준조 생일 축하합니다.
후.
<laughs> 여기 이거 불어. <laughs> 개웃겨. 하진 않았는데 아이패드 없이 나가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.
응. 두 번째 퇴짜.
퇴짜의 날이구나. 퇴짜의 날이야.
응.
그게 이 사이로라도. 아, 우와. 여기구나.
아, 그러니까.
아, 여기가 정면인가? 아니지?
뒷, 뒷면 같아.
그지?
아마 이게 대학교 부지내에 있나 봐.
음. 그래서 아까 그렇게 예스럽게 지어놓은 거였지.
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?
음, 귀여워. 그거 나중에 그냥 다 쓰고 놔줘.
응. 소품으로. <laughs> 이거를 여기 하면 이게 쭉 나오고 배터리가 필요가 없대 대신에. 이건 떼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. 약간 뺄 때 쓰는 것 같아 이렇게.
돼? 아,
아! 아! 사람들이 사진 나오면은 뽑는데.
흔든다고.
어, 흔든.
습관이야.
도와줄게.
귀여워.
그게 너라서 살아있었던 나.
이렇게 하니까 보이는 거야.
아까도 잘 보였어.
하나도 안 보였어.
이거 그러면 또 말려야 돼? 이거 보니까 자꾸 그거 보여. 그 가운데 검은 점. 물티슈로 하면 안 되는 거야?
해도 돼.
음.
약간 후추 맛이 강한.
음, 후추 맛 나.
이미 여기 진 노잼.
후레쉬가 답이다.
야, 진짜.
쪼갰어!
아니, 초코야, 바로? 봐봐.
음, 달아.
어디야? 달아? 달, 달아 보인다, 야. 어머, 좋은데요? 어머. 잠깐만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잠깐만. 아, 야, 나 이런 거 너무 좋단 말이야.
먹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, 야, 데코해. 야, 잠깐만.
어.
야, 뭐지?
그게 배송이 오래 걸린.
얘? 개웃겨. 야! 야! 야, 진짜 미친. 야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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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못했단 말이야. 일본어 못해서. 야, 야, 어떡해. 야, 얘도 이쁜데, 야. 어머, 어떡해.
사실 무슨 노래가 들어있는지 모르고, 아니, 나 듣긴 했는데 정확히 귀에 들리진 않았어.
난 알 것 같아. 어. 야, 고맙다.
그냥 표지가 마음에 들었어.
야. 야, 나 눈물 날 것 같아. 야, 진짜.
뭐.
야, 뭐야. 케찹이야. 그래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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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미쳤다. 내 반응 너무 아줌마. 야, 좀 깨. 몰라.
아, 이거 완전 너네 집 토깽이 아니야?
아, 맞네.
토깽이?
아, 맞아. 아, 사야 되나?
토깽이는 잘 사니?
너무 건강해. 아니야는
맞나 보이네요.
귀엽다.
뒤에 시간 맞추는 법이 있네.
어, 이건 안 되네.
응.
어, 귀여워.
귀여워.
어떡해.
귀여워.
자라. 안 나와. 밥에 올려 먹어도 되겠다, 야.
아?
밥에 올려 먹어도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존맛.
편지 놓고 감. 열심히 그렸는데.
아, 귀엽다. 어, 언니가 그린 거야?
어.
포장지인 줄.
내가 그렸거든? 얼마에 샀다 그랬었더라?
구만 천 원.
육천 원?
진짜 새 것처럼 포장해놨네?
와.
어, 이거 돼 있네. 이것도 <laughs> 진짜 처음처럼 해놨네?
친절한 당근 나라 사람. 음, 음, 왜? 오.